안녕하세요, 정대디입니다. 오늘은 백련산파크자이 한번 알아보죠. 어, 여기가 원래 십육 년도에 일반 분양을 한 곳인데요. 이번에 사십삼 세대 후분양이 떴어요. 원래 이거 보류지인데, 그러니까 보류지는 보통 입찰해서 진행하거든요. 근데 여기는 후분양으로 인터넷 청약 접수 방식을 사용하네요. 그러니까 보류지가 이상한 건 아니고 보류지는 모든 조합 아파트에 다 있어요. 그러니까 원래 보류지라고 조금 남겨놓는 게 있는데 그것을 분양하는 것입니다. 근데 방식만 일반 청약으로 조금 특이하게 진행할 뿐입니다. 분양 일정은 삼월 이십일 일반 일 순위 접수를 받고 삼월 이십구일 당첨자 발표를 합니다. 특공은 없어요. 평형별로 가격이랑 구조도 확인해보죠. 먼저 오십오형이고 이십삼 평 방 두 개, 오, 다섯 세대 모집하고 가격은 한 사억 오천에서 오억 천까지 있습니다. 오십구 에이형 이십사 평 방 세 개, 스물한 세대 모집하고, 어, 가격은 오억대를 보이고 있습니다. 오십구 비형이고 이십사 평 방 세 개, 열 세대 모집하고 가격은 오억대입니다. 팔십사형 삼십삼 평 방 세 개고 일곱 세대 모집하네요. 가격은 육억 중후반대입니다. 모두 고층이네요. 정리를 해보면 공급 세대수 분양가는 이렇게 되고, 여기가 진짜 좋은 게 계약금이 십, 잔금이 구십이네요. 이 말은 청약 당첨 시 십 퍼센트 내고 나머지는 칠월에 다 내면 된다는 거죠. 이건 너무 좋네요. 이게 왜 좋은 거냐면 원래 중도금 육십 퍼센트 중에 사십 퍼센트만 대출이 되니 이십은 별도로 마련해야 했잖아요. 그래서 계약금 십 퍼센트, 중도금 이십 퍼센트, 그러니까 총 삼십 퍼센트가 필요했었는데 여기는 십 퍼센트만 있으면 되죠. 초기 자금이 저렴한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 그리고 총 육백칠십팔 세대 중에 어, 오십구는 많이 뽑지만 보시면, 어, 저층이 많은 편이고 팔십사는 조금 뽑는데 다 고층이죠. 선택을 아주 잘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네, 대략적으로 분양 내용 받고 이제 여기 청약통장 쓸만한 데인지 간략히 보겠습니다. 입지는 일단 역인데 역에서 거리가 좀 됩니다. 응암역, 새절역, 버스를 타도 애매하고 걷기도 애매하고 좀 그렇죠.
그리고 여기 서부 경전철이 들어오긴 하는데 이천이십육 년 이야기 하는데 저는 이것보다는 훨씬 더 걸릴 것 같아요. 그리고 주변에 이마트랑 불광천, 백련산 말고는 특별한 게 없습니다. 이 정도로 입지 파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격은요, 네이버 부동산 가장 낮은 호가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오십구는 보시면 한 일억까지도 차이가 나죠. 팔십사는 이천 정도 차이가 나죠. 사실 팔십사형 가격이 너무 차이가 안 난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팔십사형 작년이랑 저기 초기 자금이 부담스러운 입주권이 실거래가 칠, 칠억이 넘었었고, 지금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안 좋고 입주 시점에 물량이 많을 때 급매랑 비교해서 그런 거지 제가 보기에 분양가격은 비싸게 나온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의견 말씀드릴게요. 어, 이런 전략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서울 아파트 너무 비싸죠. 자금이 많이 없으신 분은 자금 확보가 필요한데 일단 이곳은 현재 가격대가 서울 신축치고는 저렴하고 앞으로 일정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일단 인서울 신축이라는 게 가장 크고요. 백련산 일대 아파트 단지들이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힘은 크지 않지만 녹번이나 수색증산 뉴타운 영향을 받아서 따라가는 곳입니다. 녹번이나 수색증산 뉴타운이 워낙 좋아질 거라 백련산도 좀 그렇게 끌려가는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타이밍이 규제와 입주 물량 증가로 상당히 매수 적기고요. 이 타이밍이 지나면 다시 상승할 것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 집을 매수하는 건 아주 좋은 판단입니다. 청약 쓰셔서 되시면 사시다가 시세 차익 보시고 양도세 비과세 되는 기간 되자마자 다른 집 갈아타기 하시는 전략 좋고요. 어, 여기 수색증산 가격 따라 올라가는 거랑 서부선 경전철 진행되는 과정 보시면서 가격 뛸 때 정리하셔도 됩니다. 간단히 말씀드리면 중간 단계로 다른 집 가는 중간에 디딤돌하기에 정말 적합한 지역이라는 이야기입니다. 게다가 어, 계약금이 십 퍼센트만 있어도 중도금이 필요 없는 신축 아파트입니다. 또 볼 수도 있어요. 지금 다른 세대는 입주 중이거든요. 부동산 가서 집 보러 왔다고 하고 집을 실제로 둘러볼 수도 있습니다. 그렇죠. 한마디로 정리하겠습니다. 입지 환경 특별할 거 없습니다. 하지만 중간 단계로 최적입니다. 잘 판단하셔서 청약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정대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